안녕하십니까. 대표원장 배성호입니다. 오늘도 코골이 무호흡에 대해서 수술 전후의 경과를 갖다가 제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케이스는 30대 후반 여자분입니다. 결혼하신 분이고요. 아마도 가족들한테 그 코골이가 심하다고 얘기를 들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은 딱 결과를 보고 설명드리지만 무호흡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코골이가 매우 심하신 분이세요. 매우 심하신 분이고, 제가 이렇게 수술을 갖다가 상담과 수술을 하다 보면 남자분과 여자분의 비율은 코골이에서는 저희 한 8대2 정도로 남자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남자분들이 더 코를 많이 골죠. 그런데 여자분들 중에 코 고는 거 심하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의 수술 결과가 조금 더 좋은 편이세요. 뭐 현저히 차이 나진 않지만 여자분들은 제가 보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편이세요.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은 아니 남자분들보다 술, 담배를 덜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목구멍이라는 게 넓고 탄력이 좋아야 되는데 이 탄력 좋은 거에 술, 담배가 좀 관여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여하튼 오늘 사진과 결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30대 후반의 여자분이고 실은 약간 체형은 좀 뚱뚱한 편이셨어요. 무호흡을 보면요, 이분 수치는 시간당 16번, 나중에 수면검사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정도면 중간 정도세요. 심하신 분들은 30번, 한 시간당 30번이 넘어가신 분들은 심하신 분들, 10회 미만은 안 심하신 분들, 한 16, 25 정도면 한 중간 정도, 그러니까 무호흡이 어느 정도 있다 정도예요. 한 번 멈춘 시간은 최대 24초로 아주 긴 편은 아니세요. 근데 이분은 코골이가 수면의 70%가 코를 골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0분 자고 있으면 7분을 코 골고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 정도면 보통 10%가 넘어가게 되면 자는 수면 시간에, 그러면 옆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감을 느끼게 되고요. 이게 뭐 40%, 50% 넘어간다 이러면 거의 계속 코 곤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무호흡에 대한 것보다는 오히려 코골이가 심해서 옆 사람한테 부담을 주니까 치료하고 싶다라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숨 쉬는 구멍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숨 쉬는 구멍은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코랑 목이랑 후두부랑, 그러니까 숨 쉬는 길을 쫙 보게 되죠. 그래서 이분 걸 보게 되면, 콧구멍을 보게 되면 보신 것처럼 틈이 너무 좁아요. 틈도 좁은데 이런 코는요, 이렇게 자꾸 긁혀요. 좁은 데를 먼지가 치고 다니니까. 그리고 이분은 비염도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구멍이 너무, 콧구멍은 매우 좁으신 분이고 목구멍은 적당히 좁으세요. 아주 좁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목젖은 살짝 긴 편이고 옆에 살도 좀 있고 편도도 조금 있는 편, 한 중간 정도 나쁘시고, 후두 덮개는 음식 먹을 때 음식 먹을 때 숨 쉬는 덮은 덮개인데 뒷벽이랑 이 간격이 중요한데 좋은 간격이라는 거는 최대한 이 간격이 이게 먼 게 좋아요. 이게 먼 게 좋은데 이분도 한 중간 정도, 잘 때 더 뒤로 밀리긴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전체적으로 봐서는 코는 매우 나쁘고 목 부분은 한 중간, 보기에는 중간 정도 안 좋다라는 게 이제 기본이었고, 그래서 이분은 4월 초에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항상 안전하게 코랑 목 두 부위를 다 수술하게 되죠. 수술 전과 후입니다. 보시게 되면 수술하고 딱 두 달 때 찍은 사진인데요. 구멍이 굉장히 좁았던 게 구멍이 넓게 만들었죠. 수술은 굉장히 잘 됐고, 이런 경우는 평생 재수술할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콧구멍은 이렇게 좁았던 게 이렇게 넓어졌고, 목구멍도 보시면 목젖이 길었죠. 요즘 방법은 항상 말씀드리면 목젖을 최대한 안 건드립니다. 목젖의 옆을 갖다가 조작을 가하게 되고, 편도를 수술해서 넓히고 넓히고 좀 단단하게 만들고 이런 수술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넓어지고 넓어지고 목이 단단해지고 이런 효과로 이분은 수술하고 나서 목이랑 코랑 굉장히 많이 넓어졌고요. 마지막으로 4월 초에 수술했고 두 달 후에 6월 초에 오셨는데, 이분께서는 6월 초에 마지막으로 오셨어요. 왜냐하면 코골이가 너무 많이 호전돼 가지고 더 이상의 치료가 필요 없다. 저희가 더 이상의 치료를 한다면 장치, 그러니까 기구 쓰는 걸 권하는데 본인은 아, 만족한다. 이 만족은 실은 가족이나 친구 결정하는 거거든요. 아, 더 이상 시끄럽지 않다. 그럼 더 이상 치료는 안 하게 되죠. 만족한다. 무호흡도 거의 없다. 그래서 이분은 아주 만족스럽게 끝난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은 이렇게 30대 후반의 여자분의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0대 여자분, 주로 코골이가 있는 분의 수술 경과에 대한 걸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양한 연령대에서 다양한 체형, 다양한 나이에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결과를 낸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대표적인 몇 가지 경우는 추려가지고 항상 영상을 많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경과가 좋았던 분들한테 대한 설명이었고, 한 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건 뭐냐면, 아, 이분들이 그러면은 2년, 3년, 10년, 20년 가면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것도 궁금해 하실 텐데, 실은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만족하는 분들은 병원에 그 다음에는 오실 이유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수술 끝나고 나서도 수면 검사를 한번 더 해서 진짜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하려고 하세요. 왜냐면 쓸데없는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셔서 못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수술 후에 장기간에 대한 확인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말하면 결과가 좋으신 분들은 안 오세요. 결과가 안 좋은 분들만 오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봐서는 오랜 기간 유지는 됩니다. 단 주의할 거는 뭐예요? 살찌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술, 담배 조심하는 거, 이런 것들. 왜냐하면 피부 자체가 늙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심할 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